안녕하세요. 삼 분 트롯입니다. 삼 분 트롯 여러분, 제주댁, 징쌤, 신데렐라 등의 이름을 갖고 있는 트로트 가수를 아시나요? 네, 모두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바로 양지은 씨입니다. 그럼 해당 별명의 뜻은 아시나요? 제주댁은 유부녀이자 자녀가 있는 제주 태생이라 붙은 별명이며, 징쌤은 교생 경력으로 학생들에게 불려진 별명이고요. 신데렐라는 준결승 탈락을 하였지만 기적적으로 부활한 모습을 신데렐라에 빗대어 만든 별명으로 티비조선 등 방송에서 공식적으로 쓰이는 별명인데요. 지난해 십이월 발매한 정 이후로 최근 가요계로 컴백하는 양지은 씨는 첫 번째 미니 앨범으로 보다 깊이 있는 음악과 진정성을 들려주고 있는데요. 국악과 트로트 장르를 넘나드는 독보적인 보컬의 소유자로 한이 담긴 수 높은 가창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불이 나면 보통 액땜을 했다고 하죠. 양지은 씨는 앞으로의 탄탄대로 행보를 위해 불을 맞이했는데요. 원래는 지난 육 일 단독 콘서트 듣다 서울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이었으나 콘서트 개최 장소였던 이화여대 주차장 화재로 인해 공연이 연기되어 서울 콘서트를 연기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후 양지은 씨는 불후의 명곡에서 맹활약을 펼쳤으며 드림 콘서트 트롯, 화요일은 밤이 좋아해서 맹활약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부산에서 역시 단독 콘서트를 개최하며 성황리에 공연을 마무리했다고 하는데요. 공연장에 찾아주신 분이 계시다면 댓글로 콘서트 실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삼 분 트롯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